그냥 스쳐 지나가면 될 일인데 이상하게 그 눈빛은 내 안 어딘가를 자꾸 건드렸습니다. 회색빛 도심 한가운데 서 있어도 마치 그녀의 향이 스며든 공간 속에 있는 듯한 착각이 들었어요. 처음에는 스스로를 다그쳤습니다. 이건 아니야. 그건 과거야. 그렇게 수없이 되뇌었지만 어느새 내 마음은 그 사람의 이름 없는 그림자를 좇고 있었죠. 밤이 되면 그날의 식탁 장면과 예전 장모님을 만나던 때의 장면이 반복됐습니다. 그녀의 손끝이 내 앞에 놓인 물컵을 미세하게 흔들던 순간 그 조용한 떨림 하나까지도 또렷하게 기억났어요. 모든 게 생생했어요. 이미 알고 있었죠. 그건 단순한 옛 감정의 잔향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다시 살아나고 있는 감정이었습니다. 그 사실이 두려웠어요. 동시에 이상하리만큼 마음이 따뜻해지더군요. 아내가 옆에서 웃을 때조차 나는 문득 장모님의 얼굴이 겹쳐 보일 때가 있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죄책감이 밀려왔어요. 하지만 마음 한편에서는 이상하게 안도감이 느껴졌죠. 그 사람의 존재가 나를 깨우는 것 같았거든요. 내 안의 감정이 다시 숨쉬는 느낌이었어요. 회사에서도 집중이 되지 않았습니다. 엘리베이터에 비친 내 얼굴은 어딘가 낯설게 느껴졌습니다. 누군가를 그리워하는 표정이었죠. 세상 누구에게도 말할 수 없는 비밀이 내 안에서 점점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며칠이 지나면서 나는 스스로를 속이기 시작했습니다. 단지 장모님을 존경하기 때문이라고, 예전의 기억은 이미 끝난 일이라고 그렇게 합리화했죠. 하지만 거짓말은 오래가지 못했어요. 그녀의 이름을 떠올리는 순간마다 가슴이 묘하게 쿡 하고 저렸습니다. 그건 후회도 단순한 그리움도 아니었어요. 오히려 지금 이 순간 살아있다는 감각이었어요. 사람은 때때로 잘못된 감정 속에서 가장 선명하게 자신을 느끼는 법이잖아요. 나는 그 경계에 서 있었습니다. 이건 결코 해서는 안 되는 일이라 알면서도 이미 마음은 그녀 쪽으로 기울어 버렸어요. 밤마다 불 꺼진 방 안에서 눈을 감으면 장모님의 목소리 없는 숨소리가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